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천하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예, 천하오 선수는 이제 중국 갑조리그에서 이렇게 활약을 하고 있는 이런 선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문민종 선수와는 이제 바둑을 종종 이렇게 두는 이런 선수입니다. 자, 지금 백이 이곳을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요. 어, 문민종 선수 두 칸으로 뜁니까? 일단 백이 미생이니까 흑이 백돌들 이제 공격을 하면서 나의 약한 돌을 안정을 시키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것이 이제 문민종 선수의, 문민종 선수의 계산입니다. 자, 일단 두 칸으로 뛰었고요. 자, 밭전자. 예, 밭전자를 찝니까? 맞고 찌르면은 이렇게 두고요. 요거 끊으면 늘어서 위로 올라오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어 밀고. 자, 일단 백이 요렇게 헤딩, 헤딩을 하나 했고요. 요거 헤딩하면은 요거 두고 끊는 거. 예, 요렇게 해서 이제 백돌들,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데, 자, 흑이 꽉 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꽉 흑이 이었고, 자, 흑이 이으니까, 예, 백이 입구자, 예, 입구자로 이렇게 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계속해서 뭐, 요런 식으로 흑이 나를자, 아, 밭, 이렇게 씌워버립니까? 계속해서 백이 밀면은 이제 흑은 늘어서, 예, 이렇게 지키겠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고 밀면은 차분하게 늘고요. 요렇게 또 밀면은 늘어서, 예, 계속해서 흑이 다 연결, 예, 연결을 해두겠다 이것입니다. 자, 일단 문민종 선수, 예, 차분하게, 예, 중앙 쪽을 튼튼하게 연결을 해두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백은 이쪽 안, 계속해서 이쪽을 안 봤나요? 여기는? 어, 이거 밀면은 지금 제치는 게, 예, 젖히는 자리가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요거 젖히는 거. 계속해서 백이 뭐 이거 받아주면은, 예, 흑은 붙이는 거, 아, 그냥 입구자로, 예, 깔끔하게 입구자로 두나요?
하나, 둘,
아, 오히려 이렇게 두면은 백이 여기를 먼저 이렇게 역습을 할 가능성이 있네요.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일단 흑은 입고자로 두었습니다. 이걸 안 틀어막고 생각한 건 뭐죠? 도대체? 이거를 이거라도 한번 날려보겠다 이겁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갑자기? 예, 갑자기 거긴 왜 들여다봅니까? 천하오 선수 저거 이거는 뭐 응수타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악수 의미가 큰데요. 왜냐면은 이걸 안 해두면 나중에 이제 백돌이 여기 오는 게 선수가 되지만 어쨌든 흑이 응수를 해야 되는데 선수라기보다는 지금은 이게 이렇게 되면은 뭐, 응?
일곱,
아, 여기 그냥 손 빼겠다 이거네요. 악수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 돌이 어차피 흑이 못, 흑을 못 잡으니까 지금 중앙 백돌이 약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고 비쳤는데, 예, 그쵸. 문민종 선수. 아니, 해도 해도 거기까지 붙이신 건 너무 아니십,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하면서 밀어버렸어요. 계속해서 흑이 막으면은 밀고요.
둘,
이으면 요렇게 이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붙였는데, 자, 백이 붙이니까 흑이, 예, 아래쪽으로 요렇게 늘어두었고, 응?
하나, 둘,
또 그렇게 둡니까? 자, 이 백이 이걸 틀어 막는 건 이제 흑이 밀고요. 막을 때 뭐 젖히거나, 응?
하나, 둘, 셋,
자, 흑이 젖혔습니다. 계속해서 백은, 예, 이렇게 입고자 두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자, 일단 백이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 막 이거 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막으면 있는 거. 음.
두 번 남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될지. 자, 백이 일단 틀어 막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 박치기를 했고요. 야, 이거는 뭐 천하오 선수가 예, 승부수를 걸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아, 이거는 엉뚱한 데다 목숨 거는 거 아닙니까?
셋,
아니, 그냥 이건 살아, 살아있는 백돌을 왜 이렇게 자기 돌을 못 죽여서 이렇게 그거 하는 건가요?
일곱,
아무리 바둑이 조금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이렇게 두는지 모르겠습니다.
셋,
자, 여기서 뭐 흑이 지금 이어두면 문민종 선수 자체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일곱,
그냥 이건 뭐 고속도로, 그냥 고속도로 터널에 그냥 확 뚫려, 뚫려버리는 거 아닙니까? 자, 저, 예, 백이 젖히고 흑한점을 끊어 잡았는데, 아니, 그러고 나서 두 집 뭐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두 집만 내고 살려달라고. 음. 자, 백이 차단을 하면은 요렇게 둬서 요 흑돌 석점, 아니 백돌 석점을 잡겠다 이거죠. 문민종 선수의 이야기는.
셋,
자, 헤딩슛, 예, 헤딩슛을 한번 날렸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고기를 끝나요? 아, 이 석점 아홉 집인데요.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는 너무 짭짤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렇다면은 음? 거기까지 그게 되나요? 자, 일단 요거 두고 밀면은 젖히고 이렇게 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냥 아예 연결해버립니까? 튼튼하게 입구자로. 예, 더 이상, 예, 들어오지 마. 우리 집에, 우리 땅에 들어오지 마 이거죠. 음. 뭔가 천하오 선수가 지금 역습을 노리고는 있는데 흑이 도저히 뭔가 공격이 당할 돈은 아니, 공격당할 돈은 아니거든요.
다섯, 여섯,
아, 그냥 틀어 막았습니까? 지금 또? 예, 이거 이렇게 백이 끊으면은 단수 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서 백돌이 잡히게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거? 이런 걸 둬야 되나?
음, 여기는 미-, 일단 하나 밀고요. 요거 <laughs> 밀는 게 이게 흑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문민종, 문민종 선수 이것도 안 밀어두는 겁니까? 오히려 백이 이게 득인지가 의문이라 오히려 지금 크게 이쪽으로 컨커 잡아버리면 이게 그냥 자체 살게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자, 문민종 선수 정말 신이 났습니다. 예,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달렸는데 예, 신이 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과연 우리 신난 민종이 형? 뭐 이런 거? 아, 아니 그냥 예, 뒷맛 깔끔하게 말뚝박기. 예, 말뚝박기죠 이거는. 뭐 손 빼면 다음번에 흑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두는 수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여기 집어놨는데 예, 흑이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니 저거는 글쎄요. 이 선수 조금 이상합니다. 우리 민종이 형을 뭐, 형을 뭘로 보는 거야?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홉에 뒀네요. 아홉에 뒀어. 시간 연장책으로. 예, 이거 진짜 급하게 뒀네. 그냥 있느냐 이거였는데 집어두네요. 음. 예. 아, 지금 천하오 선수가 굉장히 바둑도 별로 안 좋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너무 단단해가지고 뭔가, 예, 이렇게 실마리, 예, 뭔가 역전의 실마리를 찾을 만한 곳이 없어요. 야, 중앙. 예, 뭔가 끊어가지고 이제 좀 뭐 하나 이렇게 트집을 잡겠다. 쉽게 말해서 트집 잡겠다 이건데 되겠습니까? 자, 일단 흑이 늘어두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나요? 아, 바깥쪽으로, 예, 바깥쪽으로, 예, 백이 틀어 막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다면 여기에서 뭐 흑이 한 칸을 뛰는 이런, 이러한 수가 있고요. 자, 젖혔습니다. 막으면은 이렇게 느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따낸 거는 뭐냐면은 이거 흑이 여기서 이제 백 한 점을 이렇게 끊어서 잡는 이 뒷맛을 없애겠다 이거죠. 뭐 다른 것보다. 자, 백, 백이 따내니까 문민종 선수 쓱 아래쪽을 쓱 밀었습니다. 일단 집으로 뭐 최대한 챙기겠다 이거죠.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으면은 아래쪽으로 빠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아래쪽으로 빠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예, 마지막 졸기까지 몰렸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연결. 예, 백이 연결해 두었고, 흑이 젖히고, 백이 막을 때 꽉 있는 거. 계속해서 이제 백인, 백은 이거, 예, 뭔가 차단을 하나 해야 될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들여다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거 두고 끊으면 늘고, 요렇게 늘고요. 이런 식으로 밀고. 어? 제, 야, 제껴서 설마 문민종 선수 이 백도를, 백도를 반대로 <laughs> 잡아오겠다는 거 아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 뭔가 밀어서, 예, 일단 숨 쉬도록, 예, 숨을 쉬도록 하고 싶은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문민종, 문민종 선수의 다음 연수. 아, 밀어둡니까? 밀었습니까? 지금 이거 두면은요, 단수치고 요렇게 해서 이제 백돌이 잡힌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밀면은 백이
하나, 둘,
이렇게 찝는 건데, 그럼 흑이 늘고 요거 둘 때 씌워서 백 한 점을 이제 장문으로 잡겠다. 또 이렇게 두면 백돌이 잡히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아, 그걸로 그냥 살았습니까? 자, 옆을 늘면은요, 이거 두고 요렇게 둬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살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천하오 선수, 야, 이건 일단 집으로 자체를 엄청나게 손해보는 건데, 근데 저거를 둔다고 해서
하나,
뭐 이거 백이 끊으면은요, 붙이고 요렇게 둬버리면 그건 사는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면은요. 예, 이거 그냥 살았는데? 어? 이거 살아버리면 오히려 백돌? 백돌은 살아있냐? 문민종 선수. 지금 뭐 이런 거 두면은 백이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선수하고 이렇게 두면 백돌이 살아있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뭔가 보따리 내놔라? 어, 이거 살았죠? 잘못 봤을 리는 없고, 이거는 도저히 개가가 안 될 것 같은데, 중앙까지 이렇게 날아가면은 이거는 도저히 안 되죠? 아, 천하오 선수 이거 힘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걸 패로, 아, 근데 저건 패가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고요. 막으면은 요렇게 두고, 예, 이 패, 이 패를 뭐 노리는 것 같은데, 아예 문민종 선수 이거 제끼는 거 안 되나요? 그러니까 이거 두면은 있고 이거 두고 들여다보고 단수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거. 아, 이건 안 하고 예, 그냥 가장 알기 쉬운 알기 쉬운 길을 가네요. 아니 뭐 이게 저게 이 단 패기 때문에 백이 대책이 없거든요. 이 단 패여가지고
하나, 둘, 셋,
이 패를 이길 수 있다고? 자, 패가 났습니다. 어쨌거나. 아, 근데 문민종 선수 그냥 아까 아, 이, 아, 이쪽에 팻감이 많이 있네요. 아, 이건, 아, 제가 이, 아, 이쪽에 팩, 백이 이제 팻감이 거의 없, 없다고 봤는데, 아, 이쪽에 팻감이 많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걸 왜, 이걸, 아, 이걸 왜 안 제낀 거죠, 문민종 선수? 아, 제꼈으면 끝난 건데?
하나, 둘, 셋,
어? 아, 이거면은 그냥 끝난 건데, 어? 팻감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흑은, 어, 문민종 선수? 아, 제가 이 좌상귀 쪽에 팻감이 많다는 거, 아, 이거를 간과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백이 틀어 막는 거 둬야겠죠? 백은 단수. 자, 계속해서 이제, 예, 흑이 젖혀서, 예, 흑이 젖혀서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 것이고, 단수 치면은 잇고 따내는 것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따내고요. 이게 단수 치면은 잇고 따내면 틀어막고 막으면은 이렇게 따내고.
하나, 둘.
음?
어, 치면 따내고, 요걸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따내면서 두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팻감이, 아, 팻감이 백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여섯, 일곱.
야, 문민종 선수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갑자기 난장판이 됐어요 지금. 아, 바둑이 갑자기 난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야, 이 천하오 선수 진짜
하나, 둘, 셋.
바꿔치기가 벌어지는 겁니까? 갑자기? 자, 밀, 밀고 들어왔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치기가 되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이게 패를 지금 흑이 두 번을 이겨야 돼요. 아, 심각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크, 이거 받느냐 안 받느냐 이건데, 야, 못 받네, 못 받아. 따내는 게 선수인 게 너무 아파요 지금. 아, 아니 이거 두 점 잡았을 때 그냥 왜 안 던지나. 예, 천하오 선수 이렇게 했는데, 자, 따냈습니다. 예, 흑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데, 자, 백이 지금 먹여치고요.
하나, 둘,
어? 아, 거기까지 백감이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백은 뭐 이어야겠죠? 백이 있고 흑은 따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따내고, 그럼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바꿔치기? 예, 아, 바꿔치기로 이렇게 문민종 선수 살려주는 건가요? 예, 어쨌거나, 야, 이거랑 이거랑 바꿔치기가 이렇게 일어날 줄 누가 알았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아니, 그거 또 받아요? 아니, 이걸 왜 있-, 있습니까? 지금 젖히면 하기 <laughs> 죽었는데 문민종 선수, 예, 패를 따냈습니다. 예, 서로 왔다 갔다 하네요.
하나, 둘, 셋,
왔다리 갔다리. 아무래도 이거 죽이려고 하니까 너무 크다 이거죠? 어? 이건 악수인데? 어? 이건 악수인데요? 천하오 선수 찔러둔 건 또 악수입니다. 야, 진짜 이게 뭐 이런 일이 벌어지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진짜 이거 엄청난 악수인데? 어? 아, 그걸로 산다는 겁니까? 아, 그 수가 있어. 아, 이게 있나요? 아, 이걸 제가 못 봤네요. 하, 이게 있네. 아, 아, 이거 좀, 좀 힘, 힘들겠는데요. 아니, 그냥 쉽게 이겼던 바둑이 갑자기 왜 여기가 패가 나고 이쪽이 사활이 걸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까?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하, 문민종 선수의 바둑이 재미는 있는데, 아, 재미는 있는데, 아, 이거, 아, 이건 안 되네요. 아, 지금 헤딩했는데 흑이 차단을 하면은 백이 이게 막는 게 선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살아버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헤딩을 한 건데, 아, 이거 제가 이렇게 둔 걸 못 봤습니다.
뭐 기적이 일어날 일이 있나? 이거 이어버리면은 기적이 안 일어나죠. 예. 요거 두면 요렇게 살고, 아, 이게 뭡니까? 이거 두면 끊어서, 아, 이게 뭔가요? 결국 이 장면에서 문민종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아, 이건 그냥 끝났던 바둑인데, 야, 이 천하오 선수가 진짜 질깁니다. 아, 이거 그냥 문민종 선수 끝났었던 바둑인데, 아, 이거를 그러니까 요거 할 필요도 없이 확실히 이, 지금 이거를 두는 게 더 깔끔하네요. 이게 이제 살짝 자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두고 백이 넘어가면은 이거는 뭐 답이 없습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둬버리면은 백의 중앙도 뭐 흑이 잡으러 가는 게 있어서요. 뭐 이거 미는 것도 다 선수잖아요. 이거 두고 와, 이거 다 교환해버리고요. 그냥 이렇게 둬버리면 끝난 건데, 아, 이거 조금, 예, 조금 문민종 선수 너무 바둑이 좋은 나머지, 예, 순간 방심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